선한목자교회 성도 여러분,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교회인 것을 아시잖아요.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성전인 것을 아시잖아요. 먼저 우리가 살아온 가족을 돌아보면서 내가 어떻게 내 힘으로, 내 뜻대로 나를 증명하고 나를 가치롭게 만들어 왔는지, 우리의 죄 앞에서 하나님 앞에 정말 무릎 꿇고 물어보고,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의 힘이 되고 구원자 되고 피난처 되신 그 하나님을 다시 만나서 우리가 먼저 성전으로 다시 지어갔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먼저 재건이 될 때 우리 가정이 재건이 되고, 우리 가정이 다시 일어날 때 우리 선한목자교회가 다시 일어나고, 우리 선한목자교회가 다시 일어날 때 이 교회가 한국 전체의 빛이 되고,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끝까지 이룰 많은 남은 자들을 우리가 먼저 되어보고 또 그런 많은 남은 자들을 남기는 그런 귀한 교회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